그, 이 어르신 이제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김정립이요.
예. 그 주소가?
주소가요. <clears throat> 우리 집 주소 추월 2동.
주월.
백운동.
백운동.
백운 2동.
백운동.
백운동.
백운 2동 아니고 백운동.
네.
백운동 653에 211번지.
예, 맞습니다. 그럼 이제 제가 그 이제 과거에 6.25 전쟁 전후로 해서 그 민간인들이 이제 그 이제 희생당한 내용을 이렇게 좀 그 아는 대로 좀 설명을 해달라고 그래서 이제 찾아왔습니다. 그러면 원래 고향은 어디 있어요?
고향이요? 산정 대덕 장흥 간사 <laughs> 대덕면 산정리.
장흥 대덕면 산정리.
예.
대덕면 산정리에서 이제 일어난 사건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거기 이제 이 내용을 제가 거기 사람들한테도 이제 이렇게 예, 알아보고 일기 이제 진화위에서 조사한 내용도 있고 그래서 예, 그건 내용을 한번 이제 알고 싶어서 이제 찾아뵙습니다. 이제 이 사건은 과거 1945년 8월 15일부터 한국전쟁 전후 시기에 권력남용에 의하여 군인, 경찰, 토벌대, 반공청년단 등에 의하여 발생한 집단 민간인 학살 피해 사실을 이제 관하여 보거나 듣거나 전해들은 사실을 이제 아래와 같이 기재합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묻는 이제 질문을 하겠습니다. 이제 진술인께서는 이 희생자, 피해자, 전남 완도군 약산면 해동리 어두마을 박춘수 씨를 아십니까?
그때는 그렇게 이름도 모르지라.
몰랐어요.
예.
그냥 약산분인다는 것만 이제 알았겠네요.
돌아가신지만 예.
그럼 약산분은 몇 명 거기서 희생당했어요?
그때 수이라고
3명이라고. 예. 그래서 이제 피해자들이 희생당하게 된 때는 언제였어요?
들어본 바에 의하면은 1950년 11월 초순, 그러니까
몰라요. 그때는 날짜.
가을 다 끝나고, 가을 다 끝난 뒤에.
예?
음력으로는 10월 초순이고 양력으로는 11월 초순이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가을은 거의 끝났.
끝났던가 몰라 그때는.
근데 그때가 언제냐면은 이제 조금 상당히 쌀쌀했을 때예요.
예, 그랬어요. 추운게 이름 덮고 잤지 뭐.
그러면은 이제 진수님께서 피해 사실을 직접 보게 되었습니까?
예, 그 모두 뭔 들것에다 모두 굽고 갑디다.
네. 네.
그랬죠. 그래서 섬사람이라고 저하고.
섬 사람이라고 끌고 갔어요. 거기만 사람들은 이제 거기서 그 자리에서 이제 희생당했고, 그러면 이 사람들이 왜 희생당한지는 아세요?
예. 그때는 그냥 모두를 내뺀다고 내빼갖고 모두 죽여버려서 그렇지. 모두를 피해간다고 내뺀 것이 모두 산에서 만나갖고 죽여.
네. 산소 안 나가지고. 바로 이제
그 집에 가만히 있는 사람 안 죽었는데 내뺀 사람 다 죽어.
그랬어요. 이제 그 장소가 상정리 이 뒷산 천태산이라고 그렇게 이제 들었거든요.
예.
그래갖고 이제 경찰과 토벌대에 의해서 대덕면 산정리로, 산정리 주민 박일규, 산정리 사람 박일규, 김평한,
그런 사람 모르겠는데.
김정국, 이 사람들은 일기 때 이제 신식 규명이 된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이제 우리 이제 종님께서는 잘 모른다 하더라도 그 마을 사람들이에요. 세 명, 그 사람들 세 명하고 이제 약산면 사람 박춘수 외에 두 명하고 신씨라고만 하지 저도 이제 확실한 이름은 잘 모릅니다. 이제 3명이 붙잡아 모두 6명을 대나무밭 앞에서, 예, 대나무밭 맞습니까?
예.
그래서 총살된 것을 진술인이 목격한 것이다. 아니, 봤죠?
예, 그 이제 대나무 밭에까지는 그냥 안 갔지만 그 대나무 밭에서 죽었다고 끄고 내려오면.
네. 거기까지는 안 갔어도 이제 거기서 굽고 온 것을 봤다고 해. 그래가지고 이제 그 가족들한테 이제 어떻게 알려가지고 이제 이제 시신을 수습하게끔 그랬어요.
그러니까 저 누가 와서 뭐도 꾹 갑디다. 그런 데만에 이제 무섭게 우리도 봤어.
예. 그럼 이제 이러한 피해 사실을 알고 있는 사람은 또 다른 피해자는 이랬단 말이에요. 그게 이제 박기규. 박기규는 희생자 박일규 동생이고, 이제 현재 박기규 씨는 살아 계신다 그러더라고요.
박기주라.
기규. 예.
기두는 우리 오빠인데.
아니, 박기규. 기규.
기주.
기규. 규. 예.
박기주.
그럼 이제 같은 마을 사람 김대저, 김소저, 쌍둥이 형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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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자 소자.
예. 그리고
그 한 분이 그 죽었어.
김창기, 김기두가 이제 오빠, 아니?
오빠.
서상 선생들이 하셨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그 또 손아무개하고 김오관형, 김오관형, 옥렬이, 예.
예. 동렬이.
그런 같은 날 마을회관 앞에서 이제 희생, 예, 같이
예. 사장. 사장이.
이제 거기까지는 이제 목격한 이제 과정이고, 희생당한 이유는 이제 나중에 들은 얘기지만은 해방 후 미군정 반대 집회, 또 1947년 3.1 기념 집회, 5월 5일 메이데이 집회, 8.15 기념 집회, 1948년 또 단독 선거 반대 집회를 개최했는데, 아까 이 박춘수 이 사람들이 약산분들이 거기에 이제 삐라, 배포, 뭐 경문, 부착 등의 이렇게 그런 활동을 한 것을 건국위원회에 동조한 것으로 이제 판단하고 그 사람들을 이제 수배를 이제 경찰들이, 그러니까 이제 9.18 수복이 되면서 들어와 가지고 1950년 9월 28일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그 자리에서 이제 그 사람들을 이제 잡아들이고 막 하고 그런 상황인데, 이분들은 장흥 아까 산정리로 이제 피난을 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당한 것이다. 그렇게.
그랬는 거예요.
예, 예.
그런 게, 그 이제 거기서 뒷산에서 죽었다고 뭐도 무슨 그것을 거기다 뭐도 꾹꾹 한 데만 봐서 저때까지 안 가고.
그래, 이제 이유는 잘 모르는데 그렇게 해서 죽은 거를 있었다.
예.
그게 예, 피해자를 희생한 사람들은 경찰들이었죠.
예.
이제 어떻게 사망한 것인가요? 총으로 싼 겁니까? 아니면은 뭐 총으로 쏴가지고 총소리도 들었겠네요.
총으로 쏴. 아이, 사정이다. 저렇게 저 철봉 한 데도 이렇게 세워놓고 너 있어 둘이서 둘이서 세워놓고 총으로 놔둡디다. 사람 모이라 해놓고 동네 사람 싹 모여놓고 그 쌍둥이 대자 소자.
모이라 해놓고. 그 방법은 이제 그 방법은 그 너머에 그 분토리라고 있어요. 그 너머에 분토리에도 근토리에도 동네 사람들을 그리 모이라 해가지고 이제 외부에 있는 사람들을 지목을 해라고 머뭇거린 사람들, 그 동네 사람들하고 같이 11명이를 같이 희생해요.
예, 본토. 있어서도 그랬구만 관계.
똑같은 방식이지 않아요.
예.
그 방법은.
양화동.
산쟁이 그런데 잠도 양화동 그런데도 다 이모네 아들네도 다 그렇게 죽여버렸어.
양화동 그 임원.
묶어갖고.
그럼 이제 더 하실 말씀 혹시 있습니까?
그냥 이제 그러고.
그 사실을 현장을 오빠도 이렇게 하고 했을 때 참 세상이 너무 이제
예. 총으로 쏴버렸어 그냥.
그런 세상이 있어서는 안 되겠죠.
예.
예.
그랑께라. 어메. 그러니.
그래서 이제 이 진실을 밝혀가지고 규명해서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이제
그렇지 말이야.
내가 문을 안 닫아갖구나.
하여튼 힘든디 답변해 줘서 감사합니다. 설명해 줘서 감사합니다.
그때는 이제 무섭고 나이는 어리고 그랑께는 막 똑딱이는 안 했어도 딱 총으로 세워놓고 총으로 높디다야. 그러고.
예, 딱 세워놓고.
예, 세워놓고 그랑께 저리 자빠지 잡으면 뒤로 요렇게 자빠져. 부모님들이 다 지금 각시들도 다 모이고 그리고 모여놓고는 거기서 지금께는 부모고 각시고 꼼짝도 못하고 그런 한 다.
이리 오십시오.
그랬어요.
앉으십시오.
예.
됐다.